오케이, 준비 완료. 탑승하시죠.
타세요.
잠깐만요. Medikit만 챙기고.
놈들하고 노은 재미 쏠쏠한데. 놈들이 건빵을 잘 받아 먹어요.
어, 저기 어디 가요? 잠시만요, 여러분.
Medkit 차에 있어요.
챙겼는데 이미.
타요 그럼.
잠깐, 아 잠깐만, 잠깐만.
아, 뭐 하는 거야 진짜!
아씨, 진짜. 아, 어디야?
<laughs> 제대로 먹었구나. <laughs>
아, 어디야?
<coughs>
아씨.
이거 녹화 안 했어요? <laughs> 녹화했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.
아, 너무 웃겨.
다 봤어요.
아.
빙글빙글 도는 거.
아, 진짜.